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공연 즐겁게 보셨나요?
네.
저희도 관객 여러분 덕분에 정말 즐겁게 공연할 수 있었습니다. 특히 오늘 큰 도움 주신 강 회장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. 네, 지금부터는 배우들 포토타임이 가능합니다. 핸드폰을 꺼내주셔서 찍어주시면 되는데 벌써 찍고 계시네요. 자, 그럼 배우들은 포즈를 취해볼까요? 포즈. 지금입니다. 지금입니다. 어플이 있으시다면 제 얼굴을 어플로 깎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멋있어요.
감사합니다.
재밌었어요.
누가 제일 멋있었나요? 아! 근데 왜 핸드폰은 다 절로 저기를 찍지? 이상하네. 오, 사, 삼, 이, 일. 네, 감사합니다.